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ASUS ROG 브랜드로만 화이트 시스템을 구성해 봤어요. 안 그래도 ASUS 하면 고급스러움과 고가의 대명사죠. 그런데 거기에 화이트까지 하면 고급스러움은 배가 되고 고가는 어, 의외로 블랙이랑은 가격 차이가 얼마 나진 않더라고요. 먼저 케이스인데 ROG STRIX 헬리오스 화이트 에디션이라는 제품이고요. 일단 정면에서 봤을 때부터 와, 엄청나요. 이 알루미늄 프레임 보세요. 와, 진짜 컴퓨터 케이스가 이 정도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고급스러움을 자랑하고요. 정면이 ROG 로고와 패턴도 유리에 이제 마킹이 되어 있고 좌우에서 엘이디가 나오는 건데, 아, 진짜 ASUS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잘 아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메인 디시가 케이스가 아니거든요. 야, 그런데도 이렇게 <laughs> 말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더라고요. 먼저 위부터 살펴보면 케이스를 들기 쉽게 요렇게 패브릭 재질이 손잡이가 있고요. 요거 지난 터프 시리즈도 요런 식으로 돼 있었죠. 각인이나 메시지도 호투로 만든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게 이 끈이 하나예요. 자세히 보시면 한 줄로 여기서부터 요런 식으로 <laughs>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손잡이 때문에 요렇게 컴퓨터를 들어도 약간 좀 든든하게 잘 들리고요. 상단 컨트롤 패널도 보면 좌측에는 시스템 팬 속도를 느리게 빠르게 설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우측의 LED 버튼이 대박인데 전면 엘이디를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모드, 컬러, 메인보드 요렇게 있는데, 모드는 현재 색상에서 이제 어떻게 보여줄까, 뭐 깜빡이거나 아니면 약간 서정적으로 변하거나 이제 그런 거를 선택할 수 있는 거고, 얘를 꾹 누르면 이제 색깔이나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컬러를 누르면 이렇게 컬러가 바뀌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넘기다 보면 아, 정말 게이머스러우면서도 고급스러움까지 정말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도 살펴보면 이렇게 굳이 나사를 돌리지 않고도 뒷면이 요 버튼을 통해 가지고 전면 패널이나 이런 것들을 깔끔하게 어, 쉽게 뺄 수 있고요. 특이한 게 이게 전면이 아니라 뒷면도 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케이스 가리개가 따로 있어가지고 요 하얀 뒷면을 보여주면서도 선 정리를 좀 한 거를 감출 수가 있겠죠. 다시 안쪽을 살펴보면 일단 이 안쪽이 multifunction 커버가 보이는데, 기본적으로 이십사 핀 파워선을 가려주면서 아래쪽에는 그래픽 카드를 지지할 수 있는 지지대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그래픽 카드가 처지지 않게 고정을 할 수 있는 거죠. 야, 이런 디테일, 비싼 케이스면 요 정도는 해줘야죠. 하단에는 파워 가림막을 요렇게 투명으로 해놨더라고요. 요것도 이제 ROG 팔백오십 와트짜리 파워인데 이렇게 구멍을 뚫어놨다는 거는 자기네들 파워를 써가지고 깔맞춤하는 게 보기 좋지 않겠냐, 요런 거겠죠. 그리고 옆에는 여러 나라 말들이 있는데 저는 이게 여러 나라 말로 뭐 ROG 요런 게 쓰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면 뭐 영어, 중국어, 얘는 독일어 같고 그 다음에 요쪽에는 이제 노어인 것 같죠. 말고는 자세히 보면 다 뭐 Republic of Gaming 이런 식으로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아무튼 뭐 유심히 읽어보니까 정작 몇 개 없더라고요. 아무튼 한국어도 추가됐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메인 디시죠. 수랭 쿨러인데 ASUS의 ROG STRIX 엘씨 삼백육십 화이트예요. 제가 앞에 케이스 얘기를 좀 했는데 얘가 메인입니다. 팬 색깔이 검은색인 블랙, 검은색 스타일에 빛이 들어오는 알지비, 알지비에다가 흰색을 뿌린 화이트가 있는데 저는 화이트로 구성을 했고요. 일단 딱 봤을 때 중앙에 ROG 마크죠. 눈이 정면으로 보이고 이게 상당히 단순한 디자인 중 하나인데 ASUS니까 괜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근데 디테일이 되게 좋은 게 측면에도 이렇게 엣지 같은 거를 주면서 디자인을 또 만들어 놨고요. 화이트 색상 자체도 되게 잘 어울려요. 뭐 알지비야 딱히 두말할 것도 없고요. 일단 장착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조립이 상당히 쉬운 편이고요. 메인보드에 따라 다르겠지만 램 일 번 소켓이랑 간섭이 크게 없더라고요. 이 알지비는 아모리 크리에이터 프로그램으로 연동이 가능한데 여기 보시면 AURA Sync에 지금 제가 뭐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뭐 쿨러 이런 것들 다 ASUS 거라서 잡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열 가지 정도의 효과를 지원하고 있는데 보시면 이게 되게 재밌는 옵션이 많아요. 자, 일단 가장 재미없는 breathing, 요거는 아마 그냥 숨쉬기인 것 같고, 그리고 어, 이런 식으로 색상을 되게 다양하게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면 그냥 색상이 뭐 밝았다 줄어들었다 밝았다 줄어들었다 이런 거고, 섬광은 번쩍번쩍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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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빛납니다. 요거 속도도 조절할 수 있어가지고 요렇게 올리면 정말 바바바바방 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요, 요런 식으로 한 사람은 없겠죠. 다음에 색순환, 어, 저는 요게 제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좀 뭐라 해야 되지? 가장 베이직하면서도 어 예쁜데? 할 수 있는 그런 효과인 것 같아요. 무지개, 무지개, 어, 무지개 요것도 괜찮아요. 무지개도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패턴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상당히 예쁜데 그 중에서도 저 요거, 요거 정도가 저는 요렇게 해두면 어, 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요 패턴 아니면 한 요 패턴? 전 요 정도 패턴이 어, 되게 좀 예쁜 것 같더라고요. 다음에 음악, 요게 <laughs> 상당히 재밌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제 컴퓨터에서 틀어지는 음악을 분석을 해가지고 엘이디에서 이제 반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악을 켜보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New, baby, but you know I take you like a
야, 요런 식으로 나오는데 어, 요것도 음악 같은 거 들으시는 분들에게는 뭐 나름 가끔씩 가다가 한 번쯤 해볼 만한 것 같아요. 혹은 이제 게임 같은 거 할 때 이제 총소리 같은 거 다다다다 들리면 뭐 컴퓨터가 반짝반짝거리겠죠. 그런데 하이엔드급 수랭 쿨러인 만큼 성능도 중요하겠죠.
라이젠 나인 오천구백오십 엑스에 프라임 구십오 스몰로 풀 로드 테스트를 했는데 사십삼 점 오 배수 정도를 보여주면서 칠십 도 초반을 유지하더라고요. 뭐 확실히 꽤 낮은 온도를 보여줬고요. 이때 소음은 사십육 데시벨 정도로 상위급 그래픽카드로 게임을 할 때 나는 정도의 소음이었고요. 뭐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해서 찍어봐도 확실히 주변부 온도가 낮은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게 소음이 큰 의미가 없는 게 윈도우상에서 알피엠을 조절하거나 하는 프로그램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조절하냐? 바이오스에 들어가서 직접 조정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바이오스에 들어가서 Q-Fan Control에서 Standard, Silent, Full Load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사일런트가 괜찮더라고요. 혹은 매뉴얼에서 원하는 대로 몇 도 이상에서는 몇 알피엠 이렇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성능 자체는 좋은 편이에요. 타사 최상급이 삼 열 수랭 쿨러와 견줄 수 있는 정도고 직접적으로 비교를 해봐도 일, 이 도 정도로 미미하더라고요. 확실히 가격이 좀 되긴 하지만 최상급 성능에 ASUS의 감성을 더하면 아 요거 가격 마케팅이 은근히 미묘하게 납득이 되는 부분이고요. 편의성이 좀 떨어지는 측면이 있는데 알피엠 조정이나 요런 거는 소프트웨어로 만들어줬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근데 뭐 사실 이런 ASUS 제품 사시는 분들은 무엇보다 멋이 일 번이기 때문에 디자인만 본다면 따라올 게 많지는 않죠. 아 그리고 수랭 쿨러 중에서 가장 중요한 보증도 오 년이고 누수 보상과 관련한 국내 보험도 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요즘은 요런 게 기본이죠. 자, 지금까지 화이트 컨셉으로 시스템을 구성해서 수랭 쿨러를 좀 소개해드렸는데 좀 사소한 디테일이나 요런 게 에이수스스러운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화이트 시스템을 구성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고려해볼만 하지 않을까 싶어요. 고가 상급 수랭 쿨러 중에서는 화이트 제품도 잘 없고 굳이 화이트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가성비보다는 가성비를 더 추구하겠죠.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시 봅시다.